예, 다음은 병렬 프로그래밍 쿠다 아키텍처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쿠다는 엔비디아에서 주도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GPU 쪽 코어, 그 GPU를 이용한 프로그래밍, 뭐 그거, 그 아키텍처 그거를 이제 쿠다라고 하는데요. 쿠다가 나오게 된 배경은 인공지능이 인기를 이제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기존의 그 병렬 프로그래밍, 동시에 여러 계산 위주로 많이 하는 병렬 프로그래밍이 좀 많이 필요하게 됐고요. 기존 CPU에서는 뭐 해야 코어 4개 달고 뭐 그렇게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이렇게 진행되다 보니까는 적절하지 않았고, 단순한 계산 위주를 병렬로 많이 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뭐가 있을까 찾다 보니까는 그래픽 연산이 보통 그렇게 되더라 해서 보니까는 GPU였죠. 그래서 이슈가 좀 많이 되고 부각이 됐었습니다. 그래서 밑에 보면은 뭐 쿠다 아키텍처 구조 나오고 플랫폼 나오고 하는데요. 요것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쿠다의 그 동작 방식 옆에 나와 있는데 요거는 한번 확인을 해 보시죠. 그래서 확인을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메인 메모리에서 어떤 값을 GPU 쪽의 메모리로 카피를 하고요. 그 다음에 GPU 쪽의 메모리를 카피하고 CPU에서는 instruct the process, 프로세서 실행을 하고요. 프로세서 실행을 쿠다 쪽의 프로세서 실행을 하고, 그러면 쿠다 GPU 쪽 GPU에서는 병렬로 프로그래밍을 하는데 여기서 메인 메모리, GPU의 메인 메모리를 가져오면서 각 요 한 블록 한 블록 블록 요것들이 그 쿠다의 코어 요 안에서 병렬 프로그램이 진행된다. 그 다음에 뭐 결과는 이렇게 반환된다. 요거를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에 좀 더 안을 들여다보면은 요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를 보시면은 이제 아까 여기서 보셨던 요 하나하나의 블록, 요 하나하나의 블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CPU하고 연결되어 있고 CPU의 글로벌 메모리, 뭐 constant 메모리, 뭐 텍스처 메모리 뭐 그렇게 연결이 되어 있네요. 통신을 하고 있네요. 그 각 블록들은 전부 다 글로벌 메모리, 뭐 constant 메모리 이렇게 통신을 하고 있고, 하나의 그 GPU 한 그리드 안쪽에 하나하나마다 별도의 메모리가 구성되어 있고 레지스터가 있고 각각 thread가 다 돌고 있죠. 그 다음에 그 각 블록의 그 thread마다 local 메모리가 다 실행되고 있고요. 요 블록 블록이 동시에 실행된다. 이게 병렬 프로세스죠. 병렬 프로그래밍. 그래서 요 결과를 이렇게 아까 CPU로 넘기는 과정, 예, 결과를 메인 메모리 CPU 메인 메모리로 넘기는 과정을 같이 예, 확인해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가 병렬 프로그래밍 쿠다였습니다.